음, captain camino 이한결입니다. 지금 순례자 사무실에 와서 대기 중입니다. 완주증명서를 받으려고요. 기록 차원에서 이것도 좀 담, 담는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기다리는지 순례자들이. 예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아, 앞에서 벨 소리가 울리면 그 해당 카운터로 가면 됩니다. 지금 넘버가 써 있고요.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저렇게 십육 번 테이블로 가라, 카운터로 가라, 뭐 이렇게 저런 식으로 해서 한 명씩 순례자들이 들어가서 저기 보이는 증서를 발급받게 되는 겁니다. 어, 자영이 계속 들어서 보네? 어, 선아요. 순례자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 까미노 오시게 되면 부지런히 이 사무실 오셔야 될 겁니다. 안 그러면 좀 힘들어요. 넘버가 안 보여요? 어, 너무 먼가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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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저거 저거. 오늘 비가 와가지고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네. 이제 저 곧 제 순서가 될 것 같습니다. 게을러서 못 와요? 나중에 형 한 일주일짜리 와. 내가 추천할 만한 코스가 있는데 한 열흘? 열흘 정도면 되는데 걷는 거는 뭐 한 오 일? 오 일? 육 일? 두 시간 기다렸다고? <laughs> 그거보다는 조금 걸릴 것 같다. 일단 저기 순례자 대기, 순례자 사무실에서 대기 중인 captain camino 이한결, 어, 까미노 대장 이한결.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좀 이따가 숙소 근처에서 한번 다시 자, 아, 저기 라이브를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까지.